잠깐, 예, 어디 좀 갔다 올 거예요. 뭐 좀 소리, 저는 제 목소리만 너무 크게 들리고, 그 방법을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. 저 방법 아시는 분요. 블루투스를 핸드폰에다 연결하나요? 음악이 엄청 좋더라고요. 네, 월요일날 핸드폰 한 대를 유튜브만 간단히 할 걸 하나 구입하러 갈 거예요. 왜냐면 실방하고 나면은 제 거를 다시 재확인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려요. 많이 걸리고 제가 좋아하는 뭐 있어요. 공포라디오 그거 들어봐야 되거든요. 동영상. 근데 오늘은 어디 제가 지금 자주 제 방에 거의 와주시는 분들, 심쿵이라고 있어요. 근데 그 영상이 너무 길어. <laughs> 그렇게 하려면은 핸드폰이 한 대 더 있어야 돼. 제가 그분 옛날에 잠방 돌려주고 좀 핸드폰이 한 대를 너무 혹사를 시키니까 기능이 떨어져요. 기능이. 핸드폰 기능이 떨어져요. 삼성이나 LG. 예, 아니 그래가지고 김영호님 감사합니다. 이게 지금 노래 소리가 적게 들리면 적게 들린다, 크게 들리면 크게 들린다 말씀 좀 해주세요. 저는 일부러 멀리, 아니 핸드폰 바짝 대고 하니까 제 목소리는 엄청 크게 들리는데 노래 소리는 엄청 적게 들리더라고요. 실방하긴 한 후. 근데 제가 실방할 때 노래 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. 귀가 아프도록. 왜냐면 적게 들린다 해서. 그래서 지금 TV 앞에다 바짝 놓고 지금 트는 거예요. 지금. 예. 이설철이님 만만디아는 저기가 없어요. 저작권. 예. 저작권 없으니까, 예. 한 번씩 들으면 좋아요. <laughs> 지금. 그래도 또 어디 뭐 있는데, 근데 제가 지금 비가 온다에 꽂혀가지고 한동안 외로운 날개에 꽂혔었거든요. <laughs> 외로운 날개. 예. 김영호님 지금이 좋아요? 예. 그래서 제가 옛날에 핸드폰을 딱 갖다 앞에다 대고 제 목소리 클까봐 바짝 대고 했더니 실방 끝나고 제가 항상 점검을 하잖아요. 점검을 하니까 목소리는 너무 커요. 그러니까 노래를 크게 들으려고 볼륨을 키우잖아요. 그러면 제 목소리가 너무 크고 제 목소리 때문에 줄이면 노랫소리가 적고, 이게 제가 경험인 것 같아요.
근데 돈도 없는데 제가 블루투스는 못 사고 그 답방 그 달리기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 그 실방에 와주시는 분들은 도저히 안 되겠어요. 제가 만약에 실방을 계속 하면은 제가 답방 갈 때가 많잖아요. 두 번 온 사람은 두 번 가야 되니까. 근데 핸드폰 두 대 갖고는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. 이게 지금 제가 제 동영상 봐주는 사람 답방도 바빠 죽겠는데 제가 또 실방을 자주 하잖아요. 근래 갑자기 이번 주에. 근데 갈 데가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예, 안 되겠어요. 예, 그리고 선택 대표님 한 번 하면 실방하면 길게 합니다. 예, 그래가지고 그 숫자리 그 있잖아요. 그런 거 한번 마음 놓고 한 대는 꽂아놓고 한 대는 제가 이제 그 돌비 공포 라디오 동영상을 본다든가 아니면 내 거를 재방 검토하려면 재방 검토하고 그 다음에 종교 유튜브. 원래는 종교 유튜브 틀어야 되는데 지금 종교 유튜브 못 틀고 남 실방을 다니잖아요. TV로만 동영상 틀고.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. 한 대가 더 있어야 돼. 그래서 간단한 거 싼 거 살라고요. 그 유튜브만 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저렴하잖아요. 도로 하루방님도 제 방 영상에 두 번이나 있어요. 근데도 제가 답방을 못 가고 있어요. 영상 봐줬는데. 실방 하면은 제가 이제 답방 있잖아요. 답방 가려고 딱 하면은 실방이 뜨는 거예요. 그래서 핸드폰 한 대로 답방을 다니면서 이제 다니고 있는데 한 군데 실방 뜨면 꽂잖아요. 그러면 또 실방이 떠요. 그것도 저한테 자주 와주시는 분들, 중요하고 자주 하신 분들. 그러면 답방 다니다가 빠져나와갖고 실방을 봐야 돼요. 근데 또 와중에 이제 동시간대 하면은 실방이 핸드폰은 두 대인데 다섯 군데에서 제가 꼭 가야 할 때, 가야 할 분들이 다섯 군데 동시 실방을 해버리는 거예요. 근데 멘붕이 오는 거예요, 이게 이제. <laughs> 그래서 월요일 날 어차피 병원을 저번 주 못해도 월요일 날 가야 되는데 저 이번 주에 한 번도 못 나갔어요. 바깥에를. 그래서 다음 주에는 뭔 일 있어도 나가야 돼요. 나간 김에 병원도 들렸다 핸드폰, 중고폰을 유튜브만 할 수 있는 걸로, 제일 저렴한 거. 저거 이제 제 거 하면 오히려 도움이 되잖아요. 아들 명의로 하면, 아들 명의로 된 저기로 하면 저한테 도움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핸드폰 제가 동영상 재확인하면서, 예, 종교 같은 그런 관련된 거 틀어놓으면서 이제 동시에 실방이 세 군데 뜬다 하면 잠깐 해놓고 우리 아들 폰도 동원을 해갖고 봐야 돼요.
예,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. 제가 유튜브에서 벗어나자 마음은 했는데 아까 김영호 님도 오셨잖아요. 김영호 님한테도 지금 몇 번 오셨어요, 저한테. 근데도 오늘 또 한 말 없이 오시잖아요. 김영호 님 실방 제가 2번 참여했어요. 2번. 김영호 님이 지금 3번 참여했어요. 제 실방에. 저는 2번 갔어요. 또 김영호님은 꼭 챙겨야 돼요. 왜냐면 이제 마이너스가 됐잖아요. <laughs> 마이너스가 됐어요. 플러스 마이너스. 예, 플러스 마이너스. 그리고 설레미님은 뭔 일 있어도 제 실방에 오면은, 네, 장시간 있어줘요. 그러니까 설레미는 제가 만약에 실방을 놓치면 뭔 일 있어도 열일 제쳐두고 제 방이라도 봅니다. 예, 설레미 어제도 많은 분이 왔다 가셨어요. 어제 제가 그 3시간 정도 했잖아요. 어제도 처음 오신 분도 있더라고요. 39번 이상황 임급점. 근데 끝에 오신 분들은 실방 안 봐줘요. 동영상만 갖다 볼 거고, 안성꽃순이는 제가 거의 실방 갈 때마다 킬 때마다 제가 참여를 하니까 여기는 동그라미 쳐도 돼요. 귀에 꽂아서 부르는 건데요. 목소리를 소리를 작게 불러도 가수님께 노래 부른 것처럼 똑같이 부를 수 있고 다시 들어보면 크게 들려요. 귀에 꽂아서 부르는, 아, 귀에 꽂아서 부르는 건데요. 노래를 작게 불러도 가수님께서 부른 것처럼 똑같이 부를 수 있고 다시 들어보면 크게 들려요. 그 블루투스인가요? 그게 뭐라고 했는데 또 잊어먹었어요, 제가. 근데 어제도 39분이나 왔다 가셨어요. 제가 어제 장시간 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잊어먹는 거예요, 이거를. 그러니까 그 뭐지, 실방에는 그 만약에 뒤에가 월요일부터 토요일 이러면은 이게 안 떠요. 근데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만약에 이 폰으로 하면은 월요일 만약에 주진우 가수님이라고 쳐요. 그러면 아이고 김영호님 감사합니다. 또 그렇게 그래도 가요, 저는. <laughs> 그럴지 알면서 <laughs> 그러시는 거죠. 예, 그래도 갑니다, 저는. 그 주진우 가수님이 그 뒤에가 자판이 안 보여요. 제 실방용. 그때 제가 핸드폰 다른 사람 뭐 하느라고 막 알려주느라고 핸드폰을 안 보고 제 거 실방용을 봤더니 뒤에가 안 켜졌더라고. 그 점점으로 나와요. 그러니까 이설 체리님 올하 정규.